완전 교외다, 교외. 짜잔. 먹자. 귀여워. 자.
메인 스낵 드링크로 육 파운드.
저 이게 얼마라고요?
사 점 삼 파운드면 거의 칠, 팔천 원인 거예요. 하나에 너무 비싸지. 물가 미쳤다. 여기 싼, 그 비싼 브랜드도 아닌데.
드셔보시죠. 와, 너무 아름답다. 가장 런던스러운 백화점. 이런 거 되게 되게. 뭔가 나무에다 이렇게 카빙돼 있는 거 보면 되게 영국 같아.
멋있어, 멋있어. 이런 거 영국스러워.
저 서체랑.
어, 서체가
이 서체가 진짜 아주 아이덴티티야. 하찮은 멧돼지.
너무 과감한 스타일들이 진짜 많아.
스타일들 많다.
와.
근데 이게 색으로 과감한 거보다 스타일로 되게 과감한 도전을 많이 하.
형태로? 오.
Please mind the doors. Doors closing. Going up. Doors open.
와, 여기서 이렇게 밖으로 나와.
Going
나 너무 예뻐, 이것 봐. 일로 나와.
Please mind the door. Doors
와.
going down.
Es mi presupuesto. 귀여워.
És el mateix, tot això ho fan allà. Això aquí no, això no està fet aquí.
이거 왜 찍어? 안 열려, 안 열려. 이거, 이게 열리면 크리스마스 전까지 뒤 하나씩, 초콜릿 하나씩 빼먹을 수 있는.
이거 뭔데? 아, 아,
그리고 한국에 있었던 백 원짜리 초콜릿의 원료입니다. 어, 이건 어떻게 만들게 됐을까?
초대형.
이런.
얼굴만 해. <laughs> 이것이,
로얄 빙고야, 이것이.
이것이 영국이, 어, 왕족을 얼마나 좋아하면.
이것이 왕족의 나라입니다. 로얄 빙고. 아, 대박. 영국은 왜 이런 wallpaper가 유명한 거야?
아, 그리고 스타일들이 비슷한 것만 있지 않아.
스타일이 진짜 다양해. 너무 신기해. 이런 거 너무 특이하다. 음.
오, 아니.
아, 미쳤다, 미쳤다. 아, 진짜 퀄리티가 너무 좋아.
아니, 자수가.
아, 너무 아름다워요.
아, 난 이 특유의 살짝 짙은 이 나무가 영국스러운 느낌인데, 여기 가구들이 딱 그렇다.
응, 응, 맞아. 우와,
고동색 느낌. <gasps> 너무 예쁘다.
우와, 진짜 특이해. 여긴 보타니카. 와, 와. 응? 확실히 엄청 많아, 종류가.
아니, 여기 리버티에
얘, 얘, 얘 왜 이런 표정이에요? 뭐야, 이거? 사자야? 얘, 얘야? 사자야?
칼을 들고 있네?
어. 표정 뭐야?
귀여워. 표정 봐. 표정 뭐니?
표정 너무 웃겨.
자세는 엉거주춤이야. 약간 광기에 I love dogs.
약간 좀 광기가 느껴지는 그.
아, 이런 식으로 천을 파는구나.
여, 여기서 사시는 분들은 이 천 가지고 뭐 할까? 집에서 옷 지어? 뭐 쿠션해?
그럴 수도. 아, 여기는 확실히 옷을 짓나 봐.
개인이 짓는 거야? 이런 버튼, 이런 옷 지어줘. <laughs> 어? 넌 할 수 있잖아.
뭐?
미대남이니까.
이거?
어. 어?
멋, 멋지네.
지어줘, 이런 거. 어?
멋지네.
보니까 이거 날씨가 되게 안 좋으니까 항상 우중충해서 어 이런 거는 무조건 형광색이고 운동하는 사람들도 빨리빨리 움직이는데 눈에 띄어야 되잖아.
아, 잘 안 보이는구나, 시야가. 어, 어, 맞아.
그러니까 안전 때문에 무조건 형광색 입는 것 같아.
그런 거 되게 신기해. 저 파란색이 이제 여기가 역사적인 사람들이나 이벤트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많아서 이렇게 좀 중요한 사람들은 이렇게 뭐 살았다 태어났다 막 이런 걸 이렇게 다 표시해놨더라고.
어,
신기하지.
신기하다.
길 걷다 우연히 발견한
멋진 엘피 가게.
앨범
저도 원래 디자인이, 그래픽 디자인이 큰 힘을 발휘하던 게 이런 앨범 커버들이었거든.
아, 맞아, 맞아, 맞아.
특히 브리티시 락 할 때 또 앨범 커버가 엄청 중요했었거든.
어.
이것이 빈티지.
어, 소파 찢어지는 대로 둬야 돼. 오,
멋있다.
저 안쪽 분위기 봐봐. 우와. 코멘트들 멋있군요, 엘피들.
그러네. 엘피 들을 수 있게. 너무 멋있다. You know nothing 좀 있어. 지역의 매력을 살리는. 아, 이렇게 작은 가게가 있는데 파리의 그런 부티크랑 좀 다른 느낌인데 뭔가 영국만의 이 독특한 건축 스타일이 있어.
어, 맞아. 앞에 그리고 그 디피하는 스타일들이 좀 있어.
그러니까 이게 쇼윈도가 되게 재밌네.
어,
상당히 펑크해.
엄청 펑크해. 그리고, 어,
Funky funky. 아, 이런 이런 느낌부터.
서비스.
그러니까
엄청 소스가 다양하고, 그러면서 로열한 그, 그 고급진 느낌이 있어. 이게 엄청 큰 브랜드인가 봐.
아스널.
아리스? 아스날인 건가? 아스날의 그거고.
아, 두 개를 같이 쓰고 있습니다. 아리스랑 아스널이랑.
뭐지? 전혀 몰라.
되게 옛날에 만들어진 자전거 이 간판.
이렇게 자기 스타일 만드는 거 귀엽다.
아, 이런 게 난 좀 로열하게 느껴져.
아, 아.
문화의 근본이라는 느낌. 영국을 상징하는 빨간 버스.
엄청 펑키해. 이런 정원 같은 스타일? 이걸 뭐라 하더라?
중정.
아, 중정.
어, 이거 되게 영국스러워, 이런 거.
저 데본셔도 다 엄청 큰 공작들 영지 이름이야.
아, 그래 보이네.
어, 매우 영국스러운.
이 영국의 상징 두 개. 튜브와 빨간 버스. 아니, 이것이 펑크다.
그렇게 멋있다.
아니, 광고 퀄리티가 엄청난데?
확실히 남다릅니다.
아, 이 자본의 느낌. 어차피 이거 많다 막 뭐. 괜찮은데?
어, 어.
쌀 것 같아.
우와, 저 안쪽에도 되게 멋있어. 그 교회, 여기 브리저튼에서 결혼하는 장소래.
오. 이야. 매종 애슐린. 아름다운 서점. 서평이 아주 잘 적혀있네.
이런 거 진짜, 이런 거 너무 그 옛날 그 글씨체 있잖아.
왜? 필기체 되게 멋있다.
어,
와, 천칠백구십칠 년?
와, 미쳤다. 저 계단들.
그러니까.
진짜 크다. 네, 하이메 아이언이랑 콜라보해서
너무 예뻐.
하이메 아이언 틀어가지고 너무 화려하다 진짜.
이게 이렇게 손이
그 포트넘 앤 메이슨.
포트넘 앤 메이슨의 한쪽 출구입니다. 너무 웃겨. 왜 너네가 그거 들고 있어? 뭐가 들어있지? 뭔지 모르겠어.
아, 야채 디피 이게 너무 멋있게 나왔네. 아주 유명한 영국 왕립예술원.
영국 가정식 아닌가요? 되게 가정식이잖아요, 가정식.
음, 진정한 가정식.
진정한.
생각보다 quality가 너무 괜찮은데?
어, 앞에 마트에서 사온.
잘 먹겠습니다. 생각보다 높은 탑.
엄청 커요. 물론 이제 street에 계시는 분들은 하, 하는 것 같은데 조금 오피스 상권만 간다 하면 다 완전 깨끗하더라고요.
전설의 셰익스피어.
일하는 사람들 다 한국인인 것 같아요. 아, 중국계다, 중국계. 피씨방
건물 전체를 이렇게
와. 세 층이나 되는 북시티 뮤직 테크입니다. 와, 이 세 층을 다 쓰는 거야? 엄청 큰데?
funky한데?
멋있다.
Best of the year.
진짜 이런
Astrology shop.
보드게임 방입니다. 보드게임 파는데 재밌겠다.
오, 오크의 둥지.
어.
아니, 덕후를 위한 굿즈로 한가득 주만지.
근데 심지어 quality 여러분 엄청 좋아해요.
왕좌의 게임.
나 이거 봐. 절대반지.
어디?
절대반지 사줘.
절대 반지. 이야. My precious.
가드리엘이랑 아라곤. 어, 이거 그 요정 그거.
어.
어머, 어머.
와, 여기 진짜 quality 장난 아니다.
quality가 미쳤다.
아니, 마인크래프트 quality 미쳤다, 진짜. 환장합니까?
아,
해리포터.
대박. 님부스. 이거 원래 거기 가면 있는데 그 뭐냐.
디즈니랜드?
어, 아, 그 디즈니랜드가 아니라 그 뭐지? 오사카에 있는 거.
이건 뭔데? 호비.
음. 우와.
촛대.
뭐,
확실히 이런 극장이 되게 많이 보이네.
엄청 많네, 진짜. 뭐, 영국이 희극과 뮤지컬과 모든 영, 연극의 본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다 시작했죠. 처음 발견한 사건가.
아니, 여기 덕후들을 위한 거리입니까?
뭐가 포비든 됐는데 나 좀 알려줘. 왜 저렇게 사람들이 펍 앞에 나와서 먹고 있을까? 너무 많이 항상 사진으로 봤는데 잘 이해가 안 가.
왜 모든 영국 사람들은 펍 바로 앞에서 술을 먹? 안에 자리 많은데?
일단 물어보자.
어?
아, 이거 우리가 시킨 우리가 마신 건 아니나? 얼마 드셨나?
반갑습니다. 짠.
이거 썰어주는 스타일 너무 영국스럽지 않니? <laughs> 약간 크게 뭉텅뭉텅 주는 느낌이.
맞아. 그냥 알아서 칼 있으니까 이걸로 썰어 먹어라.
어. 알아서 잘라서 먹으라고 뭉텅뭉텅. 프랑스는 이거 다 일일이 잘게 잘라줬다고.